자, 12월 19일이에요. 12월 19일 국어 시작하도록 할게요. 필기를 많이 할 거예요. 1학년, 3학년, 5학년. 자, 오늘은 뭐를 배우냐면 비유적인 표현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비유적인 표현. 비유적인 표현이 뭐냐? 자, 비유적 표현 볼게요. 제목을 쓸게요. 비. 연필 잡는 거 보이죠? 원장님? 그지? 비유적 표현을 보도록 할게요. 표현. 비유적 표현이 뭐냐? 하나의 사물이나 현상을, 그러니까 사물을 다른 비슷한 사물에 빗대어 표현하는 거예요. 알았죠? 직유법, 쟁반같이 둥근 달, 이런 것처럼 하나의 사물을 뭐라고? 비유적 표현. 쟁반같이 둥근 달. 자, 뭐뭐같이, 거기 있죠? 직유법, 뭐뭐같이, 뭐뭐 같은. 이게 하나의 사물이에요? 하나의 사물? 그죠? 하나의 사물을 다른 사물에 빗대어 표현하는 거예요. 둥근 달. 쟁반하고 둥근 달. 쟁반이야? 달을 갖다가 여기에 빗댄 거 아니야? 맞아? 그죠? 은유법은 뭐뭇은 뭐뭐이다. 내 마음은 호수다. 이런 거예요. 네 마음이 진짜 호수야? 아니죠. 그런 건 아니죠. 비유적 표현에는 뭐가 있다고? 직유법. 직유법은 뭐라고?
뭐뭐 같이 뭐뭐 같은.
뭐뭐. 그리고 또 뭐가 있다고? 은유법.
뭐뭐는 뭐.
그죠? 은유법이 있었어요. 자, 책을 보도록 하자. 비유적 표현의 좋은 점. 그런 표현을 쓰면은 어때요? 생생한 느낌이 들어요. 그거 저 그냥 달, 이거보다 쟁반같이 둥근 달 훨씬 낫죠?
네.
비유적 표현을 읽으면 시의 장면이 쉽게 더 떠올라요. 그죠? 진짜 큰 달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이 들 거잖아. 그지? 맞아요?
네.
자, 비슷한 사물이나 현상에 빗대어 표현하기 때문에 쉽게 상상할 수 있어. 쉽게 떠오른다, 쉽게 상상. 이게 더 좋네요. 쉽게 상상할 수가 있어요. 쉽게. 비유적 표현을 쓰면 뭐라고? 쉽게 상상할 수 있고 생생하고 쉽게 상상할 수 있어요. 비유적 표현을 읽으면 뭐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쉽게 상상할 수 있고 쉽게 뭐라고? 이해가 돼. 아, 쉽게 상상되고 쉽게 이해가 되고 생생하구나. 알았죠? 맞아요. 비유적 표현을 쓰면 뭐라고? 비유적 표현을 쓰면 뭐라고?
생생.
생생하죠? 그 다음에 쉽게
이해. 이해.
상상이 되죠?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쉽게 뭐가 돼요? 내용이 이해가 돼요. 비유적 표현을 쓰면 뭐라고? 생생해요. 그죠? 쉽게 상상할 수 있고요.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알았죠? 이거 설명할 수 있어야 돼. 비유적 표현을 쓰면은 좋은 점이 뭐야? 생생해요. 쉽게 상상할 수 있어요. 쉽게 이해가 돼요. 내용이. 그죠?
네.
맞아요? 설명할 수 있어야 돼. 눈깔에다 힘주고 허리 세우고 머리가 제일 높이 있어야 돼. 공부 안 하는 애들은 이걸 줄어들어. 어떻게 해서든지. 허리를 곧게 펴. 눈깔에다 힘 빡 주고. 그렇게 앉지만 알았어. 궁뎅이는 제일 뒤에가 있어야 돼. 자, 비유적 표현이 주는 느낌은 뭐냐? 느낌은 뭐냐? 자, 이거 위에서 했던 거잖아, 이거. 완전, 완전 똑같네. 생생하잖아요. 그죠? 쉽게 이해되는 거잖아. 이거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죠?
네.
시적 상상, 쉽게 상상이 되잖아요. 그죠? 맞아요?
네.
이게 그 말이야. 그죠? 두 대상 사이에 공통점이나 비슷한 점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죠? 그게 뭐야? 복잡한 상황을 생생하고 구체적으로 전할 수 있, 이게 생생하고 쉽게 이해돼가고 쉽게 상상할 수 있는 거 똑같은 말이에요. 그죠? 똑같은 말이에요. 맞아?
네. 네.
우리 초등부에서는 쉬운 거를 계속 이렇게 늘려 쓰고 있어요. 자, 비유적 표현을 생각하면서 이야기를 자, 읽어볼게요. 이야기의 제목을 보고 어떤 이야기일지 먼저, 그죠? 떠올려 볼 거예요. 뭐라고? 제목 자체가 은유인 경우가 있대. 제목 자체가. 알았죠? 은유법은 아까 배웠죠?
네.
자, 이야기를 읽고 비유적 표현을 찾아볼 거예요. 장면을 생각하면서 순서대로 요약해 볼 거예요.
장면의 변화랑 이야기라고 그랬어요. 이야기, 소설 같은 거예요. 장면이 바뀔 수 있고요. 주인공의 이 마음이 바뀔 수가 있겠죠. 그죠? 그거를 중심으로 요약할 거예요. 그 요약한 걸 순서대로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우리 옆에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네요. 길이라는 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목련 그늘 아래서는 이란 시가 있고요. 풀잎과 바람이라는 시가 있고요. 옆에 어부지리라는 게 있고요. 우주호텔이라는 게 있어요. 자, 참고로 원장님도 이 교과서는 지금 처음 보는 거예요. 처음 보는 거예요. 그죠? 다 처음 보는 거야. 너네 아직 교과서도 안 받았잖아. 그지?
네.
네.
뭘 해도 이렇게 신경 쓰이게 하냐. 눈에 띄고 관심 받으려고 그러고. 자, 글의 특징 볼게요. 사람들이 사는 세상을 포도의 여러 모습에 비유했어요. 이거 작년에 배운 건가요?
네.
네.
1학기 때 배웠어요.
자, 비유적 표현. 우리 포도알. 포도알은 집에 해당이 되죠. 포도송이는 마을에 해당이 될 거예요. 포도 덩굴은 뭐에 해당돼요? 길에 해당이 될 거예요. 자, 포도알 볼게요. 집들이 모여 마을을 이루듯이 포도알이 모여서 포도송이를 만들고 있죠. 우리 배웠던 거기 때문에 쉬워요. 눈 동그랗게 뜨고 허리 세워. 그게 눈에 힘주고 있는 거야, 그게? 눈 떠.
네?
눈 떠.
떴어요.
길마다 자리 잡은 마을의 모습이 포도 덩굴 가지마다 붙어있는 포도송이와 닮았대요. 마을의 모습이 뭐? 포도, 이거 말이 이상하지.
네. 길마다 자리 잡은 마을의 모습이.
읽지 마. 이상해요.
자, 포도 덩굴 볼게요. 여러 군데 나 있는 길의 모습이 포도 덩굴이 뻗어 있는 모습과 같대요. 뭐야? 길이 포도 덩굴이라는 거야. 이거는 뭐야? 마을이 뭐야?
음,
자, 이거 이렇게 읽으면 되겠다. 길마다 자리 잡은 마을 모습이 뭐랑 같다고?
또 동굴.
어떠성이.
안 이상한.
포도 덩굴 가지마다 붙어있는 포도송이랑 같대요. 아, 이, 저기 내용은 그런, 저 이상하지는 않아요. 알았죠? 맞아요. 맞는데. 자, 그 다음에 목련 그늘 아래서는 이라는 거 볼게요. 이건 안 나왔던 거죠?
그거는 나왔어.
이것도 나왔어?
아, 그거 안 나왔어.
안 나왔어요.
글의 특징, 흰 목련, 목련꽃 알아요?
네. 아니요.
알아요.
봄에 큰 나무에 꽃 이따만한 거 피잖아요.
알아요.
크게. 그지? 목련이에요. 흰 목련 꽃봉오리와 꽃잎을 물새알과 흰 부리에 비유한 거예요. 뭐라고? 목련 꽃을 갖다가, 그지? 물새알과, 그죠? 물새의 흰 부리에, 그죠? 비유한 거래요. 알았죠? 비유적 표현이에요. 꽃봉오리예요. 꽃봉오리. 비유적, 이 꽃봉오리를 대상으로 물새알 같은, 너 수업 중간에 시계 쳐다보지 마. 알았어? 그것도 큰 동작으로 봐, 너는. 자, 물새알 같은 흰 목련 꽃봉오리와 물새알의 색깔과 생김새가 같대요. 뭐? 목련 꽃봉오리랑 물새알하고, 그죠? 색깔도 같고 생김새가 같다라는 거야. 자, 목련 꽃잎이 살짝 벌어진 모습. 꽃봉오리가 이렇게 있다가 싹 피지? 다 핀 게 아니라 살짝 벌어진 상태야. 이거는 흰 부리랑 같대요. 살짝 벌어진 모습이 새의 부리. 새도 이렇게 부리가 이렇게 열리잖아. 그지? 그 부리랑 같대요. 시를 읽고 떠오르는 생각이나 느낌 나누기. 목련 꽃잎이 살짝 벌어진 모습을 새의 부리로 표현한 것이 어때요? 재미있대요. 또 하얀 꽃잎들이 흩날리는 모습이 어떻게 아름답대요. 우리는 표현을 재미있다라든가 이게 우리는 왜 배우는 거야? 시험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답을 어떻게 써줘야 돼요? 재미있다라는 표현, 또 아름답다라고 답을 써줘야 되겠어요. 알았죠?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라고 답을 쓸 수 있어야 돼요. 그죠? 요즘 학교에서, 그죠? 서술형으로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풀잎과 바람 볼게요.
어, 이것도 배웠어요.
이거 나왔어.
시예요. 친구들을 풀잎과 바람에 비유하고 있어요. 친구를 뭐에? 풀잎에, 바람에, 그죠?
풀립과 바람.
운율이 또 잘 표현된 시라고 보면 될 거예요. 자, 어부지리 볼게요. 어부지리. 조나라가 연나라를 침략하려고 한대요. 조개가 입을 벌리고 햇볕을 쬐고 있는데 황새가 날아와 조개의 살을 쪼았어요.
조나라가 쳐들어오면 연나라와 조나라는 싸울 수밖에 없어요. 쳐들어오니까 싸워야지. 황새가 조개의 살을 쪼자 조개가 입을 다물어 황새의 주둥이를 물어요. 자, 진나라가 아까 조나라랑 연나라만 있잖아요. 그죠? 진나라가 두 나라를 모두 정복해요. 어부가 조개와 황새를 모두 잡아요. 조개가 황새를 잡고 있으니까 어부가, 그지? 쉽게 잡아요. 그걸 보고 우리는 고사성어라고 그러죠. 어부지리. 이것은 이게 조금 벌어진 게 부리 같다라고 그런 거지, 그지? 맞아? 이게 조금 벌어졌잖아. 이건 안 벌어지고요. 높이는 10m고요. 잎은 거꾸로 된 달걀 모양이고 넓어요. 어부지리, 지아비부, 갈지, 이로울리. 뭐야? 어부의, 그죠? 어부의, 그지? 이로움, 득을 봤다라는 거죠. 이익을 봤다라는 거예요. 두 사람의 이해관계로 서로 싸우는 사이에 엉뚱한 사람이 애쓰지 않고 가로챈 이익을 말해요. 황새가 조개의 속살을 먹으려고 부리를 조개 안에 넣는 순간 조개가 껍데기를 꼭 다물고 부리를 안 놔주자 어부가 둘 다 잡아 이익을 얻었다는 데서 어부지리라고 하고 있어요. 자, 우주 호텔 보자. 폐지를 줍느라 허리 한번 펴지 않는 종이 할머니를 통하여 삶의 진정한 의미를 비유적 표현을 통해서 나타낸 동화예요. 자, 뭐뭐처럼 우리 이거 배웠죠?
비교법.
그죠? 뭐뭐처럼, 수수깡처럼 마른 할머니, 흐물어진 살구처럼, 그죠? 그죠? 이게 뭐예요? 처럼만 봐도 비유적 표현이에요. 자, 요약해 볼게요. 종이 할머니는 허리를 굽혀 땅만 보며 종이를 주어요. 눈에 혹이 난 할머니에게 종이 상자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소리치며 할머니를 밀쳐버렸대요. 종이 할머니가 아이가 그림을 보고 어릴 적 꿈을 아이가, 아니, 종이 할머니가 아이가 그림 우주 그림을
아이가 그린인데 그림이라고 나와.
이렇게? 아이가 그린 우주 그림을 보고 어릴 적 꿈을 떠올렸대요. 종이 할머니는 눈에 혹이 난 할머니를 다시 만나 함께하는 이웃이 됐어요. 할머니가 사는 곳이 우주 호텔이 됐대요. 자, 국어 활동은 니네가 읽어보고요. 빨리 풀어요. 빨리 풀어요. 빨리 풀어요. 뒤처지지 말아요. 원장님 아주 힘들어. 남들 풀을 땐 풀어. 너무 빨리 풀지도 말고 너무 늦게 풀지도 마세요. 알았죠?